유산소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는 첫째, 탄성이 좋은 혈관과 뇌동맥류 벽을 만들어야 하고, 둘째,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고 했죠. 건강한 혈관 내피세포를 만들어서 동맥류 벽을 안정형으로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제가 항상 외래에서 여러분께 강조하고 있는 게 있죠. 세 가지입니다. 고혈압 관리 잘 하시라는 거 하나 하고, 담배 꼭 끊으세요. 금연의 중요성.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고혈압 관리와 금연이 중요하다는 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십니다. 근데 내가 비파열 뇌동맥류를 가지고 있는데 유산소 운동이 도대체 무슨 도움이 됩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오늘 그것이 필요한 이유를 같이 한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유산소 운동을 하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특히 혈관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생리학이라든지 심장재활, 비만 분야 이런 걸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 유산소 운동이 건강에 아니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간단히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중등도 강도입니다. 중요합니다. 중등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사 주에서 육 주 정도의 프로그램을 거치고 났더니 유의하게 혈관 내피 세포의 기능이 향상되더라. 특히 고혈압, 동맥경화, 노화, 비만 이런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이 부전해 있는 경우에 훨씬 더 유의한 효과가 관찰되더라는 것입니다. 조깅을 하고 있는 남자의 뒷모습인데요. 건강하고 멋진 다리입니다. 건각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근데 오늘 우리는 이런 다리를 만들기 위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건강한 혈관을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몸이 이렇게 활기 있게 움직이기 시작하면 전신의 근육의 산소 요구도가 올라갑니다. 근육이 사용할 산소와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는 심장 박출량이, 심박출량이 그것에 맞게 증가해 줘야 합니다. 근데 사실 이 증가된 혈류라는 것은 혈관의 입장에서 보면은 일종의 생리적인 스트레스가 될 것입니다. 조용히 쉬고 있는데 잠을 막 깨워 놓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평소에 동맥 내의 혈류 패턴이 이와 같다고 표시한다면 운동을 하게 되면 훨씬 더 강한 혈류가 형성이 되고요. 이 혈관벽이 경험하는 마찰력이 더 강해지겠죠.
그래서 이거를 전단력이라고 어, 표현을 하는데요. 이것은 흐르고 있는 피와 혈관벽 사이의 마찰에 의해서 생기는 힘입니다. 이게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 혈관벽을 이렇게 힘차게 쭉 밀고 이렇게 지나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 힘이 혈관의 입장에서는 스트레스이기도 하지만 아주 긍정적인 자극이 되는 것입니다. 그 동맥의 단면도를 보고 계신데요. 세 개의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막이 있고 그 중간에 이제 근육층이 있고 내막이 있는데요. 이 내막의 안쪽에 세포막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혈관 내피세포고요. 이 그림에서는 이렇게 얇은 세포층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이 부분이 일차적으로 그 전단력을 겪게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혈관 내피세포는 실질적으로 이와 같이 생겨 있습니다. 특수 염색을 해서 관찰을 해보면 건강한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아주 확연하게 구분이 됩니다. 지금 건강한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아주 방추형으로 일정하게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내피세포들이 보이죠. 오른쪽은 어떻습니까? 아주 마음대로 생긴 것이 어떤 일정한 방향성도 없이 이렇게 불규칙하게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견 봐도 어느 게 더 건강한 혈관 내피세포인지 아실 수 있겠죠. 힘차고 건강한 혈류를 만나면 그 혈류 방향을 따라서 방추형으로 배열되면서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자랄 수 있는 게 혈관 내피세포입니다. 이때 혈관 내피세포 내에서 일어나는 분자적인 현상은 더 극적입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면은요, 여성분이 뛰고 있는 장면이죠. 지금 노랗게 표시된 게 내피세포 두 개를 표시를 한 거고요. 이 전단력을 경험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자극이 되는 겁니다. 그 혈관 내피세포 안에 있는 산화질소 생성효소가 활성화되면서 산화질소가 형성이 되게 되겠죠. 이 산화질소라는 물질은 매우 강력한 혈관 확장 물질이기 때문에 혈관 근육을 이완시켜서 혈관을 확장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중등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혈관 확장 반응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게 되고 그 결과 말초에 있는 동맥의 저항을 줄여줘서 자연스럽게 혈압을 내려주게 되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혈관 자체의 탄성도 개선하게 됩니다. 이렇게 아주 탄력이 있는 혈관을 만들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는 모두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 향상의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중간 요약을 하면요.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혈관의 탄성을 개선 유지시켜 줄 뿐만 아니라 혈관 내피세포의 활성화를 통해서 혈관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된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계속 말씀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산소 운동이 도대체 이미 치료를 했든 하지 않았든 비파열 뇌동맥류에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길래 이덕희가 이렇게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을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일단 동맥류가 발생했다고 할 때 여러 이유로 동맥류의 벽에 추가적인 손상이 올 수 있겠죠. 근데 그만큼 또 재생이 이루어지면서 이 균형을 이루고 있어서 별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근데 이 균형이 깨지게 되면 잘 있던 안정적인 뇌동맥류가 불안정한 상태로 되면서 점점 커질 수가 있고 심지어는 이제 출혈도 일으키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느 지점에서 그 균형이 잘 이루어지게 되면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그대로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뇌동맥류가 있다는 게 이 상태로 그냥 안정적으로만 있어줄 수 있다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혈관에 뭐 조그만 혹 하나 있는 게 뭐 그렇게 대수입니까? 밖에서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안정적인 뇌동맥류 벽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다면 사실 걱정할 게 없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안정적인 뇌동맥류 벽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심지어 출혈까지 일으키게 되는 걸까요? 단순히 뇌동맥류 벽이 얇고 약하기 때문일까요? 아주 간단한 그림인데 이 그림에서 보시듯이 동맥류가 목이 좁은 경우도 있고 같은 크기인데 이렇게 넓은 경우가 있는데 이런 좁은 경우가 조금 더 파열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누군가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어요. 같은 혈관 벽에 작은 부위에서 이렇게 부풀어 올랐을 때와 입구가 넓은, 그러니까 면적이 넓죠. 넓은 쪽이 이렇게 부풀어 올랐을 때 비교해 보면 좁은 부위가 부풀어 오른 경우가 더 얇은 동맥류 벽이 만들어지니 더 잘 파열되는 거 아니겠는가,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아, 그건 말 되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간과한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그 혈류라는 그 부분인데요. 동맥류 내에도 이렇게 굉장히 복잡한 그런 혈류 패턴을 보이는 걸로 돼 있고요. 혈관이 그렇게 분지가 된다든지 꺾여 있다든지 동맥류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든지 이런 복잡한 혈관 구조에서는 혈류 형태도 굉장히 복잡할 겁니다. 층류가 아니라 와류 현상도 나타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동맥류 벽이 경험하는 전단력이라고 그러죠. 그 마찰력, 그게 다양하겠죠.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 시뮬레이션, 유체역학 시뮬레이션을 해가지고 전단력 분포도를 이렇게 좀 만들어 볼 수가 있거든요. 상당히 다양한 그 전단력 분포도를 보인다는 겁니다. 모동맥과 동맥류가 그 놓여 있는 그 상황, 구조적인 여건 이런 거에 따라서 전단력 분포가 굉장히 다양한데, 우리가 이해하는 거는 뭐냐면은 이 전단력이 약한 부분이 동맥류 벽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원인일 가능성이 많다라는 데 사람들이 대부분 동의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목이 좁은 경우와 넓은 경우 이렇게 봤잖아요. 좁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혈류가 동맥류 안으로 들어가는 게 조금 힘들겠죠. 그래도 이렇게 혈류가 느리죠. 느리니까 전단력도 떨어지는 거죠. 전단력 감소에 의해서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이 떨어진다. 그것이 불안정한 뇌동맥류가 되는 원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일반적인 동맥하고 달리 뇌동맥은 벽구조에 약간의 차이가 있거든요. 중간에 있는 근육층이나 어, 외막은 얇고요. 대신 그 내막과 혈관 내피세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혈관 내피세포라는 거는 이 주방에 쓰는 랩과 같이 굉장히 얇은 투명한 막인데요. 이 대사적으로 굉장히 활성이 높고 하는 기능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기능들만 해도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혈관을 수축하고 이완시키는 그런 톤을 조절하는 그런 역할뿐만이 아니라 물질의 투과도도 조절하고 대사작용에도 관여하고 또 더 중요한 겁니다. 염증 반응에 관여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서 마치 우리 몸속에 있는 가장 큰 기관 중에 하나인 간 못지않게 중요한 그런 대사작용을 하고 있는 세포들의 덩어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혈관 내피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뇌동맥류가 불안정해지는 원인을 다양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기계적인 관점에서 뭐 혈류 이상이나 혈압, 혈관의 탄성 저하 이런 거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 세포 분자적인 관점에서는 혈전 현상이라든지 그 동맥 자체의 어떤 염증 반응이 생긴다든지 혈관 질환의 위험 인자를 잘 컨트롤하고 있지 못하는 경우, 또 담배도 뭐 계속 피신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될 수 있겠고, 뇌동맥류 자체의 위험 인자로는 그 뭐 크기가 크다든지 모양이 안 좋다든지 모혈관하고 분지혈관과의 관계가 좀 나쁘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제 불안정의 원인이 되겠는데요. 그 원인들이 어떤 부분에서 만나냐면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동맥과 그 동맥류 벽의 탄성 저하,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 부전이 생긴다. 요 두 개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저는 이 그림만 봐도 아주 건강한 혈관 내피세포가 막 생기는 것 같아요. 코일 색전술을 이미 받으신 분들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제가 사실 다룰 내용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주제가 주제인 만큼 유산소 운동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잠깐 제가 공부한 걸 말씀드리는 걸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손쉬운 유산소 운동이 힘차게 걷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기가 평소 걷는 보폭의 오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더 넓게 벌리면서 걷는 힘차게 걷는 게 굉장히 어, 도움이 많이 된다고 되어 있고요. 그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는 경우에는 조깅을 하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이제 자전거 타기, 그다음에 수영, 등산, 어떤 방법이든 상관이 없다고 되어 있고요. 중요한 거는 운동의 강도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 빼려고 운동하는 거 아니죠. 근력 강화를 위해서 운동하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는 지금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한 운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산소 운동을 하되 그 강도를 중등도 강도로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단계를 경도, 중등도, 고강도 이렇게 이제 나눈다 그러면 경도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평소 맥박수가 뭐 칠십, 팔십 회 되신다 그러면 맥박수를 한 백에서 백이십 회 정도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운동입니다. 이거 조금만 빨리 걷기만 하시면 이 정도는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편안한 느낌이 들었다. 이제 이러면, 어, 유산소 운동이 습관화 이제 단계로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 있지 않겠습니까? 이때는 이제 운동 강도를 조금 올리는데요. 맥박수를 한 백이십에서 백사십 회 정도로 한 번 할 때마다 삼십 분 내지 사십 분 정도 운동을 하고, 어, 주당 한 삼 회 정도 이렇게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고강도 운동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운동의 강도가 부담이 되지 않아서 운동을 하고 나면 기분 좋게 땀이 조금 나는 그 정도를 목표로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여러분들 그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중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나름대로 이렇게 많이 기술을 해놨거든요. 쭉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는 첫째, 탄성이 좋은 혈관과 뇌동맥류 벽을 만들어야 하고, 둘째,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고 했죠. 건강한 혈관 내피세포를 만들어서 동맥류 벽을 안정형으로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뇌동맥류에 관한 영상을 지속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 생활하시다가 의문점들이 많으실 겁니다. 뭐 주의해야 될 사항이라든지, 어, 뭐 이런 거 해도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질문 형태로 댓글을 남겨 놓으시면요, 그때그때마다 제가 댓글로 그에 대한 제 의견을 드리고요. 또 그 많이 물으시는 질문에 대해서는 또 추가적인 영상으로 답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